반갑습니다. 증인들 여러분, 5월 10일 우리 주일 메시지를 여러분들과 함께 나누려고 합니다. 우리가 성도들의 기본기, 성도로 기독교 그리고 우리 신앙에 대해서 알아야 될 중요한 것들을 계속 좀 생각해 봤죠. 예배에 대해서 나눴고요. 기도에 대해서 나눴고요. 헌금에 대해서 나눴습니다. 오늘은 주일 성수에 대해서 한번 생각을 해보려고 합니다. 주일 성수라는 이 말 많이 들어보셨죠? 주일을 성수해야 된다. 주일을 거룩하게 지켜야 된다라는 말이죠. 주일을 어떻게 하면은 성수할 수 있을까요? 주일 성수가 무엇이며 왜 우리에게 있어서 주일이 소중한지, 그리고 어떤 모습으로 주일을 보내는 것이 중요한지를 조금 근원적으로 따져 물으면서 한번 생각해 보려고 합니다. 사실 여러분 주일은 주의 날, The Lord's Day죠. 그러니까 주의 날입니다. 자, 그래서 주일과 안식일은 의미상으로 연결이 되지만 사실은 별개의 날입니다. 왜냐하면 주일은 안식일 다음 날이거든요. 자, 그래서 우리가 주일 성수, 주일이라는 개념을 생각해 보기 위해서는 먼저 구약에 언급된 안식일을 한번 좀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안식일은 구약에서 굉장히 중요합니다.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것 이상으로 중요합니다. 왜냐면요, 느헤미야라든지 그리고 그 선지서에 보면요, 이스라엘 백성이 궁극적으로 패망한 이유, 바벨론에게 또 북이스라엘 또 남유다가 궁극적으로 패망한 이유를 가리켜서 하나님의 안식일을 더럽혔다, 이런 이야기를 종종 하곤 합니다. 안식일을 더럽혔다. 여러분, 안식일을 더럽힌 것은 뭘까요? 안식일의 본래 의미는 무엇일까요? 우리가 안식일의 의미를 막 따져 올라가면은 어디까지 올라갈 수 있습니까? 창세기의 창조 이야기까지 올라갈 수 있죠. 자, 하나님께서 일곱째 날에, 여섯째 날 동안 모든 것을 지으시고 일곱째 날에 쉬셨죠. 하나님께서 쉬신 그 날을, 그리고 사실 하나님은 인간에게 쉬라는 목적을 알려주기 위해서, 쉼의 의미를 알려주기 위해서 의도적으로 쉬신 것이겠죠. 자, 여러분, 그래서 우리 10계명의 네 번째 계명을 보시면은 안식일을 기억하여 그날을 거룩하게 지키라. 그리고 여러분 그 아래 작은 글씨로 막 나와 있는 것들 기억하십니까? 남종이나 여종이나 심지어 가축이나 <clears throat> 너희들 안에 우거하는 객이나 모든 사람들은 안식일 날 쉬어라. 자, 여러분, 십계명에 안식일에 대한 계명이 있는데요. 안식일에 제사를 드려라. 안식일은 예배를 드려라가 아니라 안식일은 쉬어랍니다. 안식일의 가장 중요한 핵심은 뭡니까? 쉬라는 거예요. 자, 왜 안식일에 쉬라는 명령을 하나님께서 하셨을까요? 이 개념에 대해서 그 월터 브루그만이라고 하는 학자는 안식일은 저항이다라는 책에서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애굽적인 삶의 방식, 노예로 끊임없이 사람들을 부려먹고 계속해서 일을 시키고 일을 시킴으로써 생산력을 극대화시키고 이런 식으로 계속해서 성장, 성장, 성장을 추구하는 이 삶의 방식을 가리켜서 애굽적인 삶의 방식이라고 이야기합니다. 사실은 잘 살자고 하는 것인데 잘 살기 위해서 우리의 삶이 포기되어 버리는, 그래서 삶이 포기되어 버린 채로 추구되는 웰빙인 것이죠. 자, 구약에 나타난 이 안식일 사상은 이 애굽적인 삶의 방식에 대한 저항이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것은 쉬라는 거예요. 아무것도 하지 말고 쉬어라. 이게 굉장히 중요했습니다. 그리고 이 쉼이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을 믿는 백성이 하나님을 의지하면서 주님의 공급과 주님의 돌봄과 보호를 의지하면서 신뢰 가운데 그들이 쉬는 거죠. 예, 그냥 계속 놀고 먹는 게 아니라 정말로 하나님을 묵상하고 하나님을 의지하고 주님을 믿는 믿음 안에서 쉬는 거예요. 그리고 이스라엘의 신앙은 그 믿음으로부터 점차 멀어져 갔죠. 점차 멀어져 가면은 이 쉼의 계명 속에 속해 있는 종들 그리고 나그네들, 가축들, 모든 이 인류와 인류의 가축들과 이 존재들이 쉴 수가 없는 거예요. 그리고 그 땅이 점차 점차 악해져가는, 이게 다 연결이 되어 있죠. 하나님을 향한 신뢰가 없고 신뢰가 없는 가운데서 인간이 인간다운 대접을 받지 못하는 하나님의 형상이 파괴되어 버리는 것이죠. 자, 그렇게 이스라엘은 하나님으로부터 점차 멀어져 갔죠. 자, 그리고 나서 여러분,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십니다. 이 땅에 오시고 이 바리새인들과 대제사장들과 대립하면서 예수님이 가장 첨예하게 그들과 대립했던 지점 중에 하나가 안식일의 문제입니다. 바리새인과 종교 지도자들은 구약의 교훈을 얻어서 안식일은 무조건 철저하게 쉬는 날이라고 여겼어요. 아무것도 하면 안 된다. 여러분, 그때 예수님께서 오셔서 아무것도 하면 안 된다는 그 법칙을 깨뜨리시고 일을 하시는 거예요. 여러분, 근데 어떤 일을 하십니까? 병 고치고 귀신을 내쫓고 회복의 일을 하신 거예요.
여러분, 그러니까 회당장이, 막 종교 지도자들이 일하지 말라고 막 따져요. 그때 예수님께서 말씀하시죠. 내 아버지께서 지금까지 일하시기 때문에 나도 일한다. 하나님께서 이 세상의 피조세계를 온전한 회복 가운데 살리시기 위해서 일하고 계시기 때문에 나도 일한다. 안식일 날 일하는 것은 타당하다. 이 일은 생명의 일이었죠. 자, 여러분, 이 안식일은 예수님께서 돌아가시고 죽으시고 부활하시고 나서 그리스도인들이 안식일날 모이는 것이 아니라 안식 후 첫날, 예수님의 부활이 안식 후 첫날에 이루어지거든요. 안식 후 첫날에 그리스도의 부활을 기념하면서 모입니다. 그러면서 이 안식일의 성격이 주일로 바뀌면서 이들은 주일날 자연스럽게 모임을 가졌는데요. 이 주일날 그들이 했던 것은 그냥 아무것도 안 하는 쉼이 아니라 부활하신 그리스도를 기억하고 기념하면서 떡을 떼고 주님을 찬미하고 성도 간의 교제를 했던 거죠. 자, 이것이 새롭게 회복된 안식일의 모습입니다. 이들은 아무것도 안 한 것이 아니라 함께 모여서 살리는 일들을 했던 거예요. 살리는 일을 하면서, 자, 일곱째 날이 안식일인데 여덟 번째 날, 이 일곱째 날의 사이클이 다시 지나서 첫 번째 날이 아니라 여덟 번째 날 온전한 안식을 내다보면서 이날 함께 모여서 성도로, 교회로, 하나님의 백성으로의 정체성을 세워나갔던 거예요. 자, 그래서 여러분, 지금 이 시기에 우리는 두 가지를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첫 번째, 우리가 이 주일날 추구해야 될 것은 참된 쉼입니다. 참된 쉼. 여러분, 그런데 두 번째, 참된 쉼은 생명과 연결된 쉼이다. 여러분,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을 예배하며 성도 간의 교제를 하면서, 어떤 사람은 교회에 와서 쉽니까? 사실 쉬지 못하는 사람도 많죠. 막 이렇게 열심히 섬기고 여러 가지 사역들 감당하는 사람도 있어요. 그들은 하나님께서 주시는 그 안식을 예배 시간에 누림과 동시에 살리는 일을 주님과 더불어서 함께하는 것이에요. 자, 그래서 이 안식일 우리가 기억할 것은, 안식일은 그냥 쉼 자체가 아니라 생명이 살아나는 쉼이다. 그리고 이 쉼은 장차 우리에게 누려질 예수 그리스도와 하나님께 우리가 하나님의 나라가 임할 때 장차 우리가 누릴 온전한 쉼을 바라보면서 이 땅 가운데서 잠시 쉼을 유보하고 하나님 나라를 세워나가는 겁니다.
그래서 저는 이 주일날 여러분들이 안식을 누리길 바라고요. 이 참된 안식은 하나님의 생명과 연결되어 있을 때라야만 하나님을 예배하고 주님을 묵상하고 주님의 은혜 가운데 성도들과 함께 친교를 나누는 가운데 우리에게 참된 쉼이 있다라는 것을 여러분들이 상기하는 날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아무것도 안 하는 것이 우리를 생명 가운데로 이끄는 것이 아니라 삶다운 삶을 회복해야 할 그리스도인으로서 책무는 있죠. 그것과 더불어서 우리는 생명 가운데로 나아가는 것. 여러분, 그래서 우리는 주일날 사실 대학부는 많은 일을 하죠. 막 저녁까지 모임들을 했었죠. 그리고 여러분, 우리가 모임을 하기 위해서는 섬겨주시는 분들, 식사로 섬겨주시고 여러 모습으로 섬겨주시는 분들이 있었죠. 여러분, 이 수고는 그들이 쉼을 잠시 유보하면서 하나님의 생명의 일들을 감당하고 그 생명의 사역에 동참했던 것이죠. 저는 우리 목원들이 이 안식일날 생명의 쉼을 누렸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어느 시기가 됐을 때 여러분들도 함께 생명을 살리는 이 수고에 함께 동참하면서 그 수고 속에서 하나님이 주시는 위로로 안식을 누렸으면 좋겠습니다. 그것이 안식일날 여러 사람들이 자신의 쉼을 유보하면서 섬김과 봉사와 헌신으로 하나님 안에서 다른 방식으로 안식을 하는 이유지요. 자, 여러분, 주일 성수 어떤 것입니까? 생명에 잇닿은 쉼, 생명을 살리는 쉼이라고 우리가 생각해 볼 수 있겠지요. 여러분들의 주일이 달라지기를 바랍니다. 그냥 교회 갔다 오면은 나 주일 성수했어, 나 이젠 기독교인으로서의 의무를 다했어, 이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생명 가운데 내가 연결되어 있는가? 그리고 내가 생명을 누리고 살아날 뿐만 아니라 영혼들을 살리고 있는가? 여러분, 그것이 우리를 진정으로 안식하게 한다는 것을 기억하셨으면 좋겠고요. 훗날 우리가 누리게 될 이 안식을 우리가 미리 맛보면서 이 땅에서 모든 안식을 누리기를 잠시 유보하고 하나님 나라를 위한 일에 동참한다는 것. 여러분들이 그것을 기억하시고 이 주일을 하나님 안에서 하나님 앞에서 은혜 가운데 보낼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코로나 사태가 조금 안 좋아졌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단계적으로 조금 더 완화시키려고 했던 이 정상화의 과정이 조금 더 늦춰질 것 같아요. 그렇지만 우리 성도들의 안전 그리고 보건당국의 이 계획들, 그것을 우리 교회가 충분히 이렇게 발을 맞추어서 협조하고 도움이 되었으면 하는 마음입니다. 여러분들의 주일이 그렇게 아름답게 드려지기를 바라고 또 이 나라와 민족을 위해서 기도하는 귀한 주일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2020년 5월 둘째 주 증인들 광고 시작하겠습니다. In the Morning Win the Day 캠페인에 맞춰 함께할 티셔츠 이벤트가 진행 중입니다. 5월 17일 주일까지 티셔츠를 구매하시는 1차 구매자에 한정하여 할인된 가격인 7,000원에 구매하실 수 있습니다. 또한 티셔츠를 입고 계정을 태그하여 인스타그램 스토리에 인증해 주시면 시원한 음료를 증정해 드립니다. 각 목장 톡방에 공유된 링크를 통해 구매하실 수 있으며 In the Morning Win the Day 취지에 공감하는 증인들 모두 참여하실 수 있습니다. 관련된 자세한 문의는 이윤기 간사님께 해주시기 바랍니다. 광고 끝났습니다.